근데 이제 이 사건 잘 보면 제가 그 사건이 진행되면서 느낀 점이랄까요? 뭐 한 말씀 드리자면 우병우 민정수석과 관련된 사건을 쭉 수사하고 기소하고 이제 재판까지 왔는데 통상의 사건들은 이 정도 되면 누군가가 이해관계가 얽혀 있는 사람이나 이런 분들에 의해서 아니면 주변 사람에 의해서 추가적인 폭로도 나오고 아니면 제보도 있고 하게 마련인데요.
제보.
근데 공교롭게도 우리 정 의원님 바람대로 이 사건이 굴러갈 가능성이 낮은 이유는 대체로 이 주변에 우병우 민정수석의 주변에 있는 분들은 사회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경제적인 부를 쌓아온 분들이거나 이런 분들이 그 주변을 형성하고 있고 이 사건과 연계돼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뭔가 우병우 수석을 향해서 정말로 아픈 부분을 들이댈 수 있는 그런 추가적인 어떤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낮다. 이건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에 그 상당히 하이 클래스에 있는 분들의 일종의 그 뭐랄까 보이지 않는 뭐 카르텔 비슷한 이런 걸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사실 더 추가적인 어떤 수사를 하는 것도 그건 여기서는 아마 검찰도 예외가 아닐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양지열 변호사님, 다시 이 사건을 들여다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윤석열 지검장의 얘기였잖아요.
음,
세월호 사건. 근데 이게 무척 오랜 세월이 흐른 것 같은데 심지어는 이임순 교수 있잖아요.
네.
예, 순천향대 산부인과.
순천향대 산부인과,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또 그 주치의를 소개시켜줬던 사람이고, 최순실의 아이를 받았었고, 정유라의 아이도 받았었고, 우병우 전 수석의 아이도 받았었고, 그것도 출장을 가서 아이를 산파 역할을 해줬던 독특한 이력을 가진 분이죠.
소개시켜줬던 분, 그리고 최순실 씨와 예, 그분은 최순실 씨하고 가깝잖아요.
음,
굉장히 가깝죠.
그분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 그분이 누구에게 독일에 가서 이 사람을 만나봐라라고 하는 이메일이 그때 당시 보낸 게 어제 검찰에 제출이 돼요.
음,
예.
그냥 이 이임순이란 분도 최순실이 독일과 관련되어 있는 것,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인제 드러났고 검찰에 어제 제출됐고,
음, 음.
네.
이상화
하나은행 프랑크푸르트.
KB 하나은행 프랑크푸르트 본부장,
예.
법인장.
네, 법인장이었죠.
네.
그분이 어떻게 최순실이
음,
비덱스포츠로부터 돈을 인출할 수 있는지 도와줬다라고 하는 증거가 또 어제 법원에 제출이 돼요.
음, 음,
네.
이른바 백지 인출장을 수십 장을 써놓고,
네.
그냥 가서 내밀게 되면 그걸 쓰면은 마치 대리를 받은
음, 음,
아니 최순실 씨가 써놓고 가면 그 이상화 씨가 작업을 해갖고 인출을 해주는,
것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음.
이게 아직까지 검찰에 어제 제출했기 때문에 검찰이 아직까지 안 나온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그 제출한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검찰이 갖고 있는 자료는 무궁무진할 것이다.
음, 네.
마찬가지로 세월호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 외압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갖고 있는 것, 아직 공개하지 않는 것이
음,
무척 많을 것이다. 이렇게 추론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김 기자께서 지적을 하신 것처럼 굉장히 특수한 카락터에 있어서 제보 같은 것이 안 들어온 건 맞는데, 그런데 일부 폭로도 다 사실 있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우병우 전 수석의 장모 가는 골프장에 최순실이 오면 뭐 왼발로 뛰어나와서 뭐 이렇게 환영을 했다라는 얘기도 설이 있었죠.
예. 그런 소리 정보가 있었죠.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밖에도 검찰은 아시겠지만 이 수사를 하면 당사자만 수사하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예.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얘기를 듣고 우 전 수석과 최순실 씨가 특수한 관계에 있었다라고 추론해 볼 수 있는 너무나 많은 얘기들이 나왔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그러면 우 전 수석은 오늘 나와서 법원에서도 한 가장 많은 얘기가 나는 시킨 대로 했을 뿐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시킨 대로 했었을 때의 고리는 결국에는 부정한 부분에 연결된 건 박 전 대통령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최순실이 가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민정수석이고 검찰에 그만큼이나 많은 어떻게 보면은 손발을 거느리고 있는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는 채 그냥 대통령이 시키니까 아무 의혹도 갖지 않고 그냥 따랐다? 최소한 누구에 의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왜냐하면 K스포츠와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문체부 인사와 관련된 부분에 압력을 넣을 때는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을 해야 되는지 하나의 의구심도 품지 않고 그냥 했다? 그게 맞을까요?
예.
이론적으로, 상식적으로.
최영일 평론가님, 안종범 수석의 수첩 7건 추가로 나왔어요.
네. 네.
그게 지금 시점에 나왔어요.
네.
그게 나올 줄 누가 알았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smoking gun이 있을 줄 누가 알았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얼마 전에 한겨레에서 보도했던 황교안 당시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라인을 통해서 검찰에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우병우가 김진모 기획조정부장, 자기 동기, 대학교 동기동창, 부인까지 동기동창이래요.
네. 네. 음. 음. 네.
부인이 판사인데. 이분을 통해서 변찬우에게 연락을 했다라고 하는 보도가 나왔는데, 만약에 사실이 아니라면 우병우는 한겨레 신문을 지금 명예훼손을 고소해야 되거든, 고발해야 되거든요.
음. 걸어야죠. 맞습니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이 보도가 어느 기자가 이렇게 재밌는 얘기를 해요?
음. 음.
야, 황교안하고 변찬우가 나눈 대화, 부하 직원 하나 그렇게 직원들 그렇게 통제 못해.
음.
이건 단둘이 한 대화인데 어떻게 흘러나왔을까?
네. 그렇죠.
대검이나 법무부의 상당히 고위층에서 흘러나온 제보다. 이런 걸 보면 앞으로 나올 자료는 무궁무진하고 검찰은 많은 걸 갖고 있을 것이다.
네네. 저는 동의합니다. 그래서 아까 김 기자님이 말씀하신 게 맞는 게 지금까지는 우병우가 살아있다라고 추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것도 아 그렇죠.
살아있어. 그러니까 출두했죠.
생물학적으로 뿐만 아니라 파워, 권력, 힘이.
아, 파워가 있다, 여전히.
예.
깜짝이야.
근데 그게 왜 그런 추정을 하냐면 일전에 보도로 나와서 실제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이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보도에 파다하게 나왔던 것이 혼자 죽진 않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으로 전언됐잖아요. 민정수석실의 역할이 고위공직자들의 매우 은밀한 비위들을 다 잡고 있는 곳이잖아요.
이야.
그래서 이게 컨트롤이 가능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뻔히 알다시피.
왜 내가 뜨끔해지지, 벼락하네?
네. 아니, 아마 있을 거예요. 정봉주 파일이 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예, 있죠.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엄청난 파일들이 있을 텐데 자, 이거 다 <coughs> 내가 그냥 죽진 않겠다.
목소리가 예.
이거 어딘가에 내가 던지고 죽겠다 그러면은 다 벌벌 떨고 있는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 상류층에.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굉장히 검찰이 수사해야 된 첫 번째 고리는 누구냐면 그 장모의 기업, 주식회사 정강부터 우리 김장자 씨라고 이야기 참 많이 나온 그 장모와 최순실의 관계와 아까 이야기한 골프장 직원은 상류층이 아니잖아요. 내가 본 사실을 얘기했는데 이거는 김경진 의원이 청문회 때 육성 증언을 녹취해왔던 거예요.
그렇죠.
청문회에서 틀었죠. 그러니까 밑에서는 보고 들은 거, 뭐 운전기사라든가 많을 텐데 위에서 틀어지고 있는 그 힘, 우병우의 힘은 분명히 약해지고 있다.
예. 예.
반지의 제왕의 사우론의 힘 같은 거죠. 이제 기운이 빠지고 있어서 여기저기서 제보나 정보가 터져나올 가능성은 높다.
예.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누가 칼자루 휘둘러야 돼요. 이게 지금 법무부 장관 오늘 시끄럽지 않습니까? 법무부 장관 후보. 그리고 이제 조국 민정수석도 흔들고 있지 않습니까? 정권 초기인데. 왜냐하면 검찰 조직 내에서 지금 떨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아까 얘기한 김진모 지검장의 경우에 이미 우병우 라인으로 분류돼서 좌천 인사 받았고 옷 벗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지금 차근차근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재판이 오늘 시작돼서 진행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시간은 또 6개월 아닙니까?
예.
1심 결론이 나려면 그 전에 뭔가 수사의 개가가 좀 터져 나와야 되는데 지금 우리 봉도사님께서 말씀 주신 것은 좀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일부 있다. 이게 더 본물처럼 나와주길 기대한다. 그런데 우병우는 호락호락하진 않을 것이다. 힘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뭔가 엑스파일을 손에 쥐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김 기자님, 기자의 촉으로 보통 이제 우리가 십수년간 수십 년간 정권의 흐름을 보게 되면 나 혼자 죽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으름장을 놨던 그런 엑스파일을 쥐고 있는 듯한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네. 네네.
결국 아무도 까지 못했거든요.
아, 네네.
만약 우병우가 갖고 있다고 한다면, 그러게 되면 그거는 자기와 자기 가족들의 공멸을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네.
예를 들어서 이 권력 그 신디케이트가 그 카르텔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사람은 아주 비열한 사람 중에서도 비열한, 그냥 너 혼자 죽지 같이 죽을라 그래?
예, 예.
이러기 때문에 결국은 전체가 폭발하는 경우가 될 텐데 우병우 전 수석이 가족을 담보로 한 그런 모험을 할까요? 만약에 파일이 있다고 한다면.
나 혼자 죽지 않는다라고 해서, 윽박을 질렀던 분들 뭐 몇몇 케이스가 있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좀 냉정하게 바라볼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음.
검찰이 수사하면 특정 사안에 대해서 100% 깨끗하게 사안을 규명하나요?
음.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현실적인 문제도 있을 거고.
음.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나 혼자 뭐 이런 발언을 했던 분들이 결국은 폭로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그분은 결국은 본인이 저지른 범죄의 100%에 대한 죄값을 치렀느냐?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아, 적당한 타협선을 찾았을 것이다.
그렇죠. 네. 지금 이미 우리는 사실은 국정농단에 대한 수사나 이런 것들이 많이 진행됐기 때문에 지나간 것을 돌아보지 않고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이임순 순천향대 교수와 관련된 부분도 그랬지만 독일에 있는 데이빗 윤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실체도 규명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죠.
어느 순간 그냥 큰 줄기를 따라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예. 이재만 안봉근도 부르지도 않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나머지 작은 줄기들에 대한 규명은 사실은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안봉근, 이재만 그 두 문고리 비서관에 대해서도 언론이 수소문을 다양한 방식으로 하고 있지만 드러나지 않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수사와 완벽한 어떤 그 규명 이거를 기대하기보다는 큰 줄기에서 우병우 민정수석을 만약에 그 예로 든다면 우병우 민정수석을 이 법정에서 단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최선을 다하는 게 지금 현재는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지금 기소된 이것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추가는 하지 말고.
그러니까 추가했을 때 뭔가 더 나온다. 그리고 추가했을 때 더 단죄할 수 있는 어떤 형량이 더 늘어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그냥 우리가 막연한 기대 속에서 얘기할 수는 있지만 현실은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특검이 1차 기각됐을 때 시간도 부족했고 증거자료도 부족했는데 넘기면서 검찰에다가, 그러니까 특검이 시한이 종료되면서 검찰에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때 검찰에 넘기면서 특수본 2기에 넘기면서 뭐냐면 재청구하게 되면 100% 나온다. 그리고 그때 우병우와 안태근이 전화했다라고 하는 것을 그때 언론 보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특검이 흘렸죠.
특검이 흘렸죠. 왜냐하면 이 정도까지 우리가 갖고 있는데 구속 기소를 안 해?
네.
이렇게 시그널을 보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오히려 검찰에서 그걸 받았는데 반대로 빼버렸죠.
그걸 뺐죠.
오히려 양이 3분의 1로 줄었다라고 했고, 예, 분량 자체가.
예. 양이? 아, 양지열인 줄 알구나. <laughs> 양이.
그러니까 특검에서 1차 영장 청구를 할 때와 검찰 특수본에서
예. 분량이라 그래서 분량. 양이 그러면 헷갈리니까.
분량이 줄어버렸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를 포함해서 솔직히 법조계에서 이렇게 평론을 했던 사람들도 그 얘기가 처음 알려졌을 때, 아, 그러면 검찰에서 핵심 사항만을 더 줄여서 명확한 것만을 지금 청구를 해서 발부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그래서 검찰이 설마 그럼 일부러 봐주려고 했겠느냐라고 했는데 막상 영장이 기각이 됐고 <coughs> 실제 내용도 부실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리고
그리고 또 내용이 부실했다라고 하는 것도 언론의 기사가 정확하게 나왔거든요. 그것도 우리가 그때 이렇게 추론했잖아요.
예.
이건 재판부가 흘렸을 것이다. 왜 우리 억울해?
그렇죠. 재판부 입장에서는 판사는 영장을 또 기각하니까 얼마나 국민적인 부담이 있겠어요.
그러면. 그런데 이거 보면 영장을 내줄 수가 없어.
네.
아니, 처음에 이만큼 온 것도 이거 아니야라고 치웠는데 더 팍 분량이 줄어서, 예, 예.
60페이지가 20페이지로, 물론 분량이 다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양이 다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었을 때는 아직까지도 사실 특검이나 검찰 특별수사본부에서 제대로 우병우 전 수석을 수사했는지까지도 저는 question mark를 솔직히 달고 싶고요.
예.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조금 전까지 말씀하셨던 그런 엑스파일 같은 그런 것들, 이런 걸 공개를 하려면 이런 거죠. 사실 악을 저지르는 자들에게 우리가 영화에서 나오는 게 정상적인 수사 절차를 가지고 접근을 하면 이 사람들은 정상적인 수사 절차를 다 깨고 있는 사람들끼리 뭘 빠져나가는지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 헐리우드 영화 같은 거 보면 이게 법 질서를 법으로 안 되니까 막 우리가 이 말하는 영웅 같은 사람들이 나와서 법은 너를 용서해 주죠. 우린 용서 못해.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이것이 법이다라는 영화 있었죠, 예전에.
예. 뭐 그런 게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정상적인 어떤 이게 정권이 지금 문재인 정권이 됐고 조국 민정수석이나 이른바 진짜 법의 절차와 내용에 따라서 집행을 하는 사람들이 깨 부수기에는 이쪽의 악이 너무나 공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쪽은 그런 정상적인 절차를 밟으면서 살아왔던 적이 없거든요. 여기는 어떻게 하면 틀어서 왜곡시켜서 정권의 입맛에 맞는 거면 예를 들어서 문체부 감사 같은 거 했을 때도 사람들 불러다가 영장도 없이 신체 수색 다 해가면서 모욕감 줘가면서 쫓아냈거든요.
예, 양말 벗어, 신발 벗어.
양말 이런 거를
아니, 신발 먼저 벗었네요. 신발 벗고 양말 벗고.
생각해보세요. 이런 거를 조국 민정수석이 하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만 안 나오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예.
악은 악으로 깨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좀 더, 청와대 정청래처럼 이렇게 좀 파이터들이 좀 들어갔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네요.
조금 그런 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제가 악을 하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
예. 정청래 의원이 모든 것을 내려놓는 심정으로 행정관으로 들어갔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laughs>
아, 근데 양지열 변호사는 제가 참 존경하고 좋아하는 분인데 오늘은 약간 이 좀 저수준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예.
너무 좀 폭력을 유발하는 발언을 하고 계신데 같은 미스터리 스릴러 영화에서도 고단수는요, 이 두뇌 플레이를 해서 이 쥐들을 궁지로 몰아넣는 거죠.
아니, 지금
쥐.
네.
청계천에 나오는 쥐.
그래서 스스로 토로하게 만들어요.
예.
자기들끼리 싸우게 만들고. 예를 들면,
아, 쥐가 막 말을 해요?
아니, 비유법입니다. 비유법. 죄송합니다. 네. 실제, 예.
아, 말하는 쥐 하나 있었잖아요, 옛날에.
뭐, 이 벤이라든가 이런 만화 영화는 있긴 한데요.
예.
네, 미스터리 스릴러, 미키마우스도 있네요.
미키마우스에 막 쥐가 말을 하잖아요.
네. 그런데 제 생각 이거는 좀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비극적인 비유인데, 아까 우병우 민정수석이 자, 혼자 죽진 않겠다.
예.
근데 실제로 엑스파일을 던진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본인이 죽습니다, 실제로. 그게 성완종 회장 같은 경우예요.
아.
본인의 생명을 던지면서 내가 억울해서 못 살겠다. 같이 담합했는데 왜 나만 죽어야 되니? 하고 메모를 던지잖아요. 거기 김기춘도 있어요.
예.
빠져나가죠. 그 실제로 이제 외유 나갈 때 이제 홍준표도 있습니다.
홍준표도 있어요.
지금 이제 걸려 있죠.
예.
대법에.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는 거고. 그 중에 이제 이 처벌을 받은 사람은 이제 이완구 전 총리 같은 사람. 그래서 리스트를 엑스파일을 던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YS 초기로 넘어가 보면 하나회 척결이 제일 중요할 때. 지금 우병우 사단 척결 얘기했는데 하나회 척결 얘기할 때 군 내부의 대령이 군 아파트에 뿌린 적도 있습니다. 하나회 명단을. 그 대단한 사건이었어요, 당시에.
그렇죠.
하나회를 하나하나 지금 잡아내야 되는데 이것이 하나회다. 군 내부에 그래도 고급 장교가 명단을 뿌렸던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정권 교체 초기 지금 36일, 37일 지나고 있는데요.
아. 예.
이 상황에서 조금 더 압력을 가해야 한다.
압박하면.
압력을 가하면 어디선가 뭔가 파열음이 나고 튀어나온다. 그런데 이것은 아까 음모론으로 돌아가면 몸통이 살기 위해서 자, 우병우 쳐야겠네. 근데 우병우가 정말 그 내외부적으로 악랄한 인물이라고 가정을 하면 혼자 죽지 않고 함께 이제 물고 들어갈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힘의 균형이 언젠가 깨져요.
예, 그러면 이미 깨졌죠.
네.
자, 양지열 변호사님, 다시 돌이켜보면, 특수본 2기에서 우병우 수석에 대한 영장을 청구했고, 나중에 안 얘기지만 60페이지가 넘는 특검의 영장 내용보다도 많은 내용이 빠진 상태에서, 특히 세월호 외환 문제 이런 등등이 빠진 상태에서 20쪽 정도의 그 영장 청구 내용이었다는 거예요.
예.
그것도 이제 억울하니까 뭐 이제 그런 기사가 나왔겠죠. 그런데 그 영장 청구하는 날이 목요일인가 금요일쯤이었었는데, 금요일날 검찰에서 느닷없이 고영태한테 전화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출두해라.
예.
그래서 출두하는데 월요일날 출두해라. 그러니까 월요일날 바쁩니다. 그래갖고 김용민 변호사가 고영태를 변론하고 있던 민변의 김용민 변호사가, 그 돼지 김용민 말고요. 네, 변호사 김용민.
네, 그렇죠.
김용민 변호사가 전화를 합니다. 일정 조정한다고. 그리고 또 월요일날도 또 전화를 해요.
예.
그럼 내일 나가겠습니다. 그런데 금요일날 유독 이상하게 월요일날 나오라고 계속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일정 조정하는데 일요일날 전화 한두 통 안 됐다고 해서 느닷없이 월요일날 밤에 고영태 집을 급습을 해서 빠르로 문을 뜯고 9시, 10시, 11시 사이에 체포영장 집행을 합니다.
쳐들어가죠. 문짝을 떼고 긴급 체포.
그럴 때 법원에서는 우병우 전 수석의 영장은 기각이 됩니다.
기각되죠. 맞아요.
아니, 이게 <laughs>
정치적 사건이 나니까 연예인 대마초 사건이 나는 것처럼 뭔가 물타기 하는 듯한 냄새?
예.
그렇다고 한다면 검찰 내부에 뭔가 이 사건을 기획했던 그 팀은 존재하고 있다.
움직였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자꾸 나오는 게 정말로 답답한데 아직까지도.
예.
그러니까 사실
아니, 우리 추정이에요, 추정.
추정.
추정이죠.
예, 추정.
그러니까 하고
우리도 쥐처럼 찍찍찍찍 거리면서 추정하는 거야.
많은 날 중에 왜 그날 하필 절묘하게 시차도 한 4시간인가 차이 났었나요, 그때 당시에?
예. 월요일. 예. 아.
그렇게 나오는가 사실 국민들로서는 답답한 거죠. 그게 아니려면 사실 검찰이라고 하는 조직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조직입니까? 그리고 저는 그럴 사정이 있었더라도 사실은 의혹을 주지 않기 위해서도 그 시점은 피해야 됐어요.
그러면.
아니, 고영태가 무슨 거기 가서 사건을 저지르고 있었습니까? 지금 개인적으로 체포돼서 구속된 부분은 개인 비리 사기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불법 도박 사이트 같은 데 투자했고 투자금 받은 거 자기가 유용했다 이런 거기 때문에 문제가 있으면 처벌을 해야지만 그날을 꼭 특정해서 해야 될 이론은 전혀 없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그 의혹을 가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음모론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밝히려면 결국에 윤석열 지검장에게 제가 기대할 수 있는 게 그런 부분이죠, 하나.
예.
네.
김 기자님, 그런데 지금 이 기소된 혐의도 어찌 보면 이제 아까 우리 최영일 평론가께서는 이 정도쯤 되면 뭐 집행유예라고 이렇게 이제 아주 조심스럽게 또 예단해봤지만 여기에 이석수 특별감찰관 찍어내는 문제, 그 다음에 지금 그
네. 네네.
문체부.
문체부 고위급 인사 이동에 관한 메모지들, 이런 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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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관여한 듯한 정황과 증거들이 나오고 있지 않아요?
정황적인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점차 좀 줄여져 가고 있고, 김종덕 장관에게 우병우가 그 명단을 걸치니까 주니까 김종덕 전 문체부 장관이 납득 못한다.
네네.
근거 대라.
네.
그러니까 청와대 민정수석이 무엇을 알고 싶냐? 윗선까지 보고가 끝난 상황이 그대로 하라.
네.
이런 등등의 이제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건, 예를 들어 추가는 이제 검찰의 몫이지만 지금 이 사건 재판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전망하나요?
네네. 아니, 지금 같이 다 지금 이 8가지 혐의에 대한 재판이 동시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저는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해서 뭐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뭐 예측하는 거는 좀
예. 법조인들도 잘 예측 못해요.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무리가 있다 생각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준보다는 낮은 단계 혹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미약한 단계의 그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우리가 뭘 생각하는지 다 물어볼까요? 저는 무기징역 생각하는데.
아, 예. 그거보다 훨씬 아마 훨씬 더 낮은 단계에. 예. 저는 아까 그 추가적인 부분 말씀하셨는데, 그럼 진짜 우병우 민정수석이 정말 그 우리 사회에 이를테면 이번 국정농단을 통해서 드러나 있는 어떤 그 걸러내야 할 어떤 제어를 해야 할 어떤 그런 부류 혹은 그런 그 세력으로 만약에 본다면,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그 재조사에 준하는 혹은 추가적인 수사를 하지 않고서는 이 지금 현재 8가지 예컨대 뭐 직무유기, 그 다음에 직권남용, 뭐 권리행사 방해 뭐 이런 부분 정도 가지고는 아마 큰 그 형벌을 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세력.
네.
그런데 지난번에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우병우 수석이 변호사 생활을 했던 시절이 한 2년 안팎 되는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있었던 수임료 문제는 지난번에 사실 명확하게 현미경처럼 들여다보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렇죠. 예.
이를테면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검찰이 의지를 갖고 좀 들여다본다면, 그러면 조금 다른 얘기들이 좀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전망은 좀 해봅니다.
변호사 생활을 1년 조금 넘게 하지 않았나? 2013년 옷을 벗고 2014년 5월에 민정비서관으로 들어갔는데, 그랬으니까 한 1년?
그렇죠.
예, 2012년, 그러니까 그렇죠.
1년.
한 1년 남짓 했죠. 네, 네. 근데 그때 1년 남짓 했을 때 수임료는 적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네.
근데
근데 그게 위법한가요?
그러니까 수임료, 과당 과대 수임료를 받게 된다는 것은 예컨대 어떤 특정 기업이 많은 범법 사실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좀 전관 차원에서 좀 가리겠다 혹은 좀 형량을 줄이겠다 이런 차원의 접근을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문제점은 발견될 수 있겠죠.
아. 아, 그때도 문제가 찾으면 있긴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크진 않을 거예요. 형량 자체도 그렇고. 왜냐하면 우전수석은 사실 가진 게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가족이 돈도 공직자 중에서 가장 많이 신고를 했던 5천억을 신고를 했죠. 그리고 검찰에서 최고위까지 검사장 승진에서 탈락한 게 자기 인생의 유일한 좌절이었을 정도로 잘 나갔던 사람입니다.
오. 예.
그래서 되게 이 말씀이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비리를 저지를 이유가 별로 없었던 사람이에요. 사실은 아쉬운 게 별로 없는 사람이거든요. 쉽게 말씀드려서. 그래서 드러내놓고 뭔가 큰 범죄 혐의를 찾아낸다는 건 저는 애초에 어렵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단죄해야 될 부분이 오늘 잘못된 인식에도 드러났어요. 오늘 법정에서 얘기를 했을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이전 정권 차원에서도 늘 민정수석이 해왔던 일이다. 그러니까 이게 잘못됐다는 인식 자체가 없어요. 권력을 지키는 일이었고 권력이 하는 일을 도와주는 게 민정수석의 일이라는 걸 스스로 도덕적 불감증이에요.
아. 도덕적 불감증. 법용어 중에서요. 예를 들어서 양지열 변호사님, 저 최영일 평론가 죽이세요.
네?
잘못된 지시를 따르는 것도 범죄 행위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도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런 거죠. 그렇게까지 이게 잘못된 일이 나왔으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놓고 봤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법원은 분명히 위법한 상관의 명령이라는 걸 알면서 따랐다면 그것도 용서하지 않는다라는 게 법원의 판단이고요.
그렇죠.
또 그것도 하위직 공무원일 때는 좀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예.
제가 아쉬운 게 없는 게 우병우 전 수석이라고 했지만 생계가 걸려있고 평생을 그 자리만 있었던 사람, 그 자리에서 나갔을 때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라면 사실 참작의 여지가 있는데 우 전 수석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가진 게 이만큼 있는데도 또 더 이만큼을 위해서 정권에 충실했다는 것을 스스로가 인정을 했어요.
예.
다만 법으로 재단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안타깝지만.
알겠습니다. 안타깝지 않아요.
네?
사필 규정.
라고 봐요. 그러니까 김 기자께서 지적을 하신 것처럼 굉장히 특수한 카르텔에 있어서 제보 같은 것이 안 들어온 건 맞는데 그런데 일부 폭로도 다 사실 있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우병우 전 수석의 장모 가는 골프장에 최순실이 오면 뭐 왼발로 뛰어나와서 뭐 이렇게 환영을 했다라는 얘기도 설이 있었죠.
예. 그런 소리 정보가 있었죠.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밖에도 검찰은 아시겠지만 이 수사를 하면 당사자만 수사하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예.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얘기를 듣고 우 전 수석과 최순실 씨가 특수한 관계에 있었다라고 추론해 볼 수 있는 너무나 많은 얘기들이 나왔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그러면 우 전 수석은 오늘 나와서 법원에서도 한 가장 많은 얘기가 나는 시킨 대로 했을 뿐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시킨 대로 했었을 때의 거리는 결국에는 부정한 부분과 연결된 건 박 전 대통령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최순실이 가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민정수석이고 검찰에 그만큼이나 많은 어떻게 보면은 손발을 거느리고 있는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는 채 그냥 대통령이 시키니까 아무 의혹도 갖지 않고 그냥 따랐다? 최소한 누구에 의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왜냐하면 K스포츠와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문체부 인사와 관련된 부분에 압력을 넣을 때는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을 해야 되는지 하나의 의구심도 품지 않고.
뭐 카르텔 비슷한 이런 걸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사실 더 추가적인 어떤 수사를 하는 것도, 그건 여기서는 아마 검찰도 예외가 아닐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양지열 변호사님, 다시 이 사건을 들여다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윤석열 지검장의 얘기였잖아요.
예.
세월호 사건. 근데 이게 무척 오랜 세월이 흐른 것 같은데 심지어는 이임순 교수 있잖아요.
네.
예. 순천향대 산부인과.
순천향대 산부인과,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또 그 주치의를 소개시켜줬던 사람이고, 최순실의 아이를 받았었고, 정유라의 아이도 받았었고, 우병우 전 수석의 아이도 받았었고, 그것도 출장을 가서 아이를 산파 역할을 해줬던 독특한 이력을 가진 분이죠.
소개시켜줬던 분, 그리고 최순실 씨와 예, 그분은 최순실 씨하고 가깝잖아요.
굉장히 가깝죠.
그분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 그분이 누구에게 독일에 가서 이 사람을 만나봐라라고 하는 이메일이 그때 당시 보낸 게 어제 검찰에 제출이 돼요.
예.
그냥 이 이임순이란 분도 최순실이 독일에
하고 그냥 했다? 그게 맞을까요? 이론적으로, 상식적으로.
예. 최영일 평론가님, 그 안종범 수석의 수첩 7건 추가로 나왔어요.
네. 네.
그게 지금 시점에 나왔어요.
네.
그게 나올 줄 누가 알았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smoking gun이 있을 줄 누가 알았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얼마 전에 한겨레에서 보도했던 황교안 당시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라인을 통해서 검찰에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우병우가 김진모 기획조정부장, 자기 동기, 대학교 동기 동창, 부인까지 동기 동창이래요.
네. 네. 음. 음. 네.
부인이 판사인데. 이분을 통해서 변찬우에게 연락을 했다라고 하는 보도가 나왔는데, 만약에 사실이 아니라면 우병우는 한겨레 신문을 지금 명예훼손을 고소해야 되거든요.
음. 걸어야죠.
고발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이 보도가 어느 기자가 이렇게 재밌는 얘기를 해요?
음. 음.
야, 황교안하고 변찬우가 나눈 대화.
음.
부하 직원 하나 그렇게 직원들 그렇게 통제 못해. 이건 단둘이 한 대화인데 어떻게 흘러나왔을까?
네. 그렇죠.
대검이나 법무부의 상당히 고위층에서 흘러나온 제보다. 이런 걸 보면
음.
근데 이제 이 사건 잘 보면 제가 그 사건이 진행되면서 느낀 점이랄까요? 뭐 한 말씀 드리자면 우병우 민정수석과 관련된 사건을 쭉 수사하고 기소하고 이제 재판까지 왔는데 통상의 사건들은 이 정도 되면 누군가가 이해관계가 얽혀 있는 사람이나 이런 분들에 의해서 아니면 주변 사람에 의해서 추가적인 폭로도 나오고 아니면 제보도 있고 하게 마련인데요.
제보.
근데 공교롭게도 우리 정 의원님 바람대로 이 사건이 굴러갈 가능성이 낮은 이유는 대체로 이 주변에 우병우 민정수석의 주변에 있는 분들은 사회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경제적인 부를 쌓아온 분들이거나 이런 분들이 그 주변을 형성하고 있고 이 사건과 연계돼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뭔가 우병우 수석을 향해서 정말로 아픈 부분을 들이댈 수 있는 그런 추가적인 어떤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낮다. 이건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에 그 상당히 하이 클래스에 있는 분들의 일종의 그 뭐랄까 보이지 않는.
들과 관련되어 있는 것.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인제 드러났고 검찰에 어제 제출됐고 이상화 그
네. 하나은행 프랑크푸르트.
KB 하나은행 프랑크푸르트 본부장, 네, 법인장이었죠.
법인장. 네.
그분이 어떻게 최순실이
음.
비덱스포츠로부터 돈을 인출할 수 있는지 도와줬다라고 하는 증거가 또 어제 법원에 제출이 돼요.
음.
네.
음.
이른바 백지 인출장을 수십 장을 써놓고,
네.
그냥 가서 내밀게 되면 그걸 쓰면은 마치 대리를 받은
음. 음.
아니 최순실 씨가 써놓고 가면 그 이상화 씨가 작업을 해갖고 인출을 해주는,
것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음.
이게 아직까지 검찰에 어제 제출했기 때문에 검찰이 아직까지 안 나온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제출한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검찰이 갖고 있는 자료는 무궁무진할 것이다.
음.
마찬가지로 세월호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 외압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갖고 있는 것, 아직 공개하지 않는 것이 무척 많을 것이다.
네.
이렇게 추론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있을 수 있다.